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께서 지금 보신 영상은 러비뉴스입니다. 자, 며칠 있으면 씨이에스 이공이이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졸업 입학 시즌이 다가오면서 노트북 시장에 신제품들이 대거 쏟아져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새롭게 출시되는 노트북 중에는 기존 게이밍 노트북의 최고가를 다시 갱신하는 모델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바로 엔비디아의 모바일용 rtx 삼공팔공 Ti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자, 모바일용의 삼공팔공 Ti 출시 소식은 얼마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비디오카즈에 따르면 씨이에스 이공이이에서 삼공팔공 Ti가 발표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비디오카즈에서 보도한 것처럼 예상되는 최대 티지피는 백칠십오 와트이며 이는 기존 rtx 삼공팔공 모바일 버전의 최대 티지피 백육십오 와트에서 십 와트 정도 증가된 수준입니다. 뭐 데스크탑 버전 카드의 경우는 파운더스 기준 삼공팔공과 삼공팔공 Ti의 최대 전력 차이는 삼십 와트였습니다. 하지만 기존 게이밍 노트북을 살펴봤을 때 최대 티지피 백칠십오 와트를 적용한 삼공팔공 Ti 모델은 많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유라고 한다면 최근 노트북 시장의 트렌드가 얇고 가벼운 제품 크기를 내세우고 있기 때문이죠. 기존 삼공팔공도 대부분 제조사가 전력 제한을 걸고 출시한 만큼 삼공팔공 Ti가 탑재된 모델도 좀 힘이 빠져서 나오는 것은 아닐까 예상을 해봅니다. 뭐 제품 가격은 올라가고 성능은 뭐 고만고만하면 안 될 텐데 말이죠. 자, 얼마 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인텔과 진행 중인 낸드 사업 인수 관련해서 중국의 최종 승인을 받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중국 다롄 지역의 낸드 플래시 제조시설의 인수를 진행해야 한다고 전해드렸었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칠십억 달러를 지불하고 다롄의 제조시설 인수를 진행하는 일 단계 인수 과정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단계 거래가 남아있는데요. 총 인수 비용 구십억 달러에서 일 차 지급 비용 칠십억 달러를 제하고 남은 금액 이십억 달러를 이천이십오 년 삼월쯤 인텔에 지급하고 그 과정에서 낸드 플래시 웨이퍼 연구개발 및 이 다롄 팹 운영 인력과 남은 자산을 이전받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인텔 낸드 사업부의 인수 마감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후로 예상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인수 과정에서 소요되는 시간이 생각보다 꽤 깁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인수한 인텔의 낸드 플래시 사업을 운영할 회사로 미국에 신설한 이 솔리다임이라는 회사를 공개했습니다. 자, 따라서 앞으로 이 솔리다임이라는 회사가 인텔의 에스에스디 사업을 인수해서 운영하게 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앞으로 낸드 사업 부분에서 얼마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지가 기대되네요. 자, 엘지 디스플레이가 새로운 올레드 패널인 oled.ex를 발표했습니다.
자, oled.ex는 기존 올레드 패널의 유기발광 소자의 주요 요소인 수소를 중수소로 교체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발광 소자에 중수소를 적용하면서 기존 올레드보다 밝기는 무려 삼십 퍼센트가 높아졌고 내구도와 안정성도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와 더불어 기술적으로도 머신러닝 기반으로 이 사용자의 시청 패턴을 학습하고 이를 올레드 제어에 사용함으로써 영상을 좀 더 디테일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자, 엘지전자는 이 분기부터 파주와 광저우에서 생산하는 모든 올레드 티비 패널에 이 oled.ex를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일단 보도된 내용을 보면 밝기가 삼십 퍼센트나 올라갔다고 하는데 이거는 뭐 화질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큰 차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소식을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이유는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만약 올레드 티비를 현재 구입할 예정이라면 이 분기 이후로 oled.ex 적용 유무를 꼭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는 oled.ex 패널이 공급되기 시작하면 기존의 올레드 패널을 사용한 모델의 가격에도 틀림없이 변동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은 체크해 두셨다가 참고하시면 좋겠죠. 자, 얼마 전 크리스마스가 시작되기 전 레딧을 통해서 좀 시끄러웠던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ASUS의 제트 육구공 막시무스 히어로 보드에서 발생되는 발화 문제였습니다. 자, 일부 사용자의 경험담 중 하나를 보면 사용 중 펑 하는 소리가 들렸고 타는 냄새가 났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사용자는 메인보드에 불이 붙은 것을 보고 급히 전원을 차단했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이런 문제를 경험한 사용자들의 이야기에서는 Q코드 엘이디 하단부에서 발화가 생긴다는 겁니다. 뭐 교체를 받은 보드에서도 같은 문제를 경험했다는 사용자들까지 나오면서 이 문제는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 빌드조이드라고 하는 overclocker는 이 문제에 대해서 메모리 capacitor의 잘못된 배치 방향이 원인이 아니겠냐라고 예상을 했고, ASUS는 굉장히 뭐 예상보다는 빠르게 이 문제에 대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ASUS의 공식 입장은 이 빌드조이드가 예상했던 역방향 메모리 capacitor 문제가 맞다라고 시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 교체를 지원한다고 밝혔는데요. 자, 하지만 이런 문제를 떠나서 ASUS는 이번 사고로 인해서 브랜드 이미지에 손상이 생긴 부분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DDR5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는 소비자용 시스템은 인텔 십이 세대가 유일합니다. 하지만 디디알 파이브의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현재는 디디알 파이브가 상당히 애를 먹이는 부품이 되어버렸습니다. 현재 출시된 메인보드는 디디알 파이브를 지원을 하거나 혹은 디디알 포를 지원하는 메인보드 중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메인보드 선택의 가장 큰 장애물이 되고 있죠. 이 DDR5 지원 보드를 구입하자니 메모리가 걸리고 또 DDR4 지원 보드를 구입하자니 향후 DDR5 메모리를 사용할 때 메인보드를 다시 구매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ASUS가 DDR5 메인보드에 사용할 수 있는 DDR4 메모리의 변환 카드를 출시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한 유튜브 영상에서 ASUS 직원으로 추측이 되는 사람이 나와서 이 프로토타입의 이 변환 카드를 시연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영상에서는 알오지 에이펙스 디디알 파이브 지원 보드에 이 변환 카드를 통해서 디디알 포 버전의 G스킬 메모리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디디알 파이브와 디디알 포의 구조적 그리고 기술적 차이로 인해서 이 변환 카드가 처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거기에다가 바이오스를 통해서 디디알 포를 사용할 수 있도록 조정을 해줘야 되는 등 뭐 여러 부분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단순한 시도로 끝날 수도 있지만 ASUS가 만약 이 제품을 정말 출시를 한다면 글쎄요, 과연 디디알 파이브 보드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얼마나 큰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는 미지수일 것 같네요. 자, 지난 뉴스에서 삼성이 PCI Express 오 점 영을 사용한 피엠 일칠사삼 에스에스디를 발표했다고 전해드렸습니다. 해당 제품은 enterprise용으로 공급될 예정이었죠. 하지만 이제 에이엠디도 젠포가 뭐 올해 나오게 되면 시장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PCI Express 오 점 영을 사용하는 소비자용 에스에스디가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자, 최근 인텔은 십이 세대 시스템을 기반으로 삼성이 발표한 피엠 일칠사삼 에스에스디를 테스트하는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PCI Express 오 점 영을 지원하는 현재 유일한 플랫폼이며 또 실제로 이런 속도를 보여준다라는 걸 인텔 쪽에서는 말하고 싶었을 겁니다. 트위터를 통해서 피드된 내용을 살펴보면 웨스턴 디지털의 에스엠 팔오구인 경우는 초당 칠 기가바이트의 읽기 속도를 보여줍니다. 아, 물론 이것도 상당히 빠른 속도죠. 하지만 피엠 일칠사삼은 초당 십삼 점 칠 기가바이트, 거의 십사 기가바이트에 가까운 읽기 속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개의 피엠 일칠사삼을 RAID 제로로 설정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초당 이십팔 점 삼 기가바이트의 읽기 속도를 기록하는 걸 보여줍니다. 자, 이번 시연 영상은 인텔에서 다른 걸 노렸다기보다는 인텔 십이 세대가 PCI Express 오 점 영을 지원하는 유일한 현 시점에서 소비자용 플랫폼인 것도 있고 PCI Express 오 점 영 에스에스디를 통해서 이와 같은 처리 속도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전하고 싶었을 겁니다. 아, 속도는 진짜 멋지죠. 단 스토리지 업체들이 PCI Express 오 점 영 기반의 에스에스디를 출시하는 건 빨라도 올해 말 이후가 어쩌면 내년 초가 될 것으로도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꽤 기다려봐야 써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뭐 용산 괴담? <laughs> 그렇다고 해서 무서운 이야기는 아니고요. 이 이야기가 뭐 사실이라면 여기에 해당하는 몇몇 분들한테는 무엇보다도 무서운 이야기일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용산에 십 년 넘게 영업을 해오던 뭐 엠땡땡땡이라는 도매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이 회사의 대표가 잠적을 했다고 합니다. 대략 한 이 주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 전해들은 사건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이곳 대표가 최근 은행의 담보대출로 한 이십억 정도, 그리고 소매마트에서도 선결제 형태로 미리 돈을 받고 대충 이 금액이 또 한 이삼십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가 들으면 알 수 있는 좀 유명한 업체가 있는데 이 엠땡땡사도 뭐 시체말로 물렸다고 하고, 또 몇몇 조립업체를 함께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분들도 제품을 공급받기로 하고 미리 대금을 선결제했는데 이런 상황이 발생해서 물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또한 해당 도매상의 일부 업체들이 또 탈세 목적으로 현금 결제를 하고 있던 이 루트에 있던 곳이라서 표면에 드러난 피해 부분 말고도 더 있을 것이다 라는 설도 있고요. 또 일부 피해 업체는 탈세 목적으로 이용하던 곳이다 보니까 신고도 못하고 있는 곳이 있을 것이다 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여튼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조만간 용산 쪽에 혼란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뭐 대부분의 시청자분들한테는 크게 관련이 없는 소식 중에 하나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여기에 지금 피해를 입고 있는 업체에 조립을 의뢰하신 분들이 계시고 또 미리 이제 결제를 하셔서 제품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업체가 피해를 받았는데 피해 사실을 현재 오픈도 못하고 있고 또 이걸 수습한다고 하고 있다 보면 오히려 애꿎게 소비자분께서 피해를 보는 건 아닐까라는 걱정도 됩니다. 자, 여튼 뭐 용산은 참 연말에도 연초에도 버라이어티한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 러빗아토에서는 IT 관련 정보와 리뷰, 언박싱 그리고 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정준현님께서 일월 일일 모든 분들의 새로운 시작과 한 해를 응원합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음 써주시는 게 너무 따뜻하지 않나요? 예, 준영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정현식님께서 일월 이일 사회생활을 하면서 처음으로 월급을 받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부모님한테 용돈도 드리고 또 모니터와 키보드 그리고 마우스를 교체하실 건가 봐요. 음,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첫 월급, 그렇죠. 기분이, 야, 뭐 그거는 네, 말로 <laughs> 표현이 어렵죠. 요즘은 혹시 그런 이야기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저희 때는 이 첫 월급 받으면 부모님한테 그 핑크색이었나? 빨강색 그 내복 사드리는 게 뭐 요즘 말로 국룰이었거든요. 요즘은 두꺼운 내복 같은 거 잘 안 입으시잖아요. 뭐 기술도 좋아져가지고 내복도 굉장히 얇게 나오는 걸로 아는데, 그때는요 연탄으로 난방하고 뭐 그래서 겨울이면 연탄가스 때문에 사고도 많이 났었거든요. 물론 지금도 연탄을 쓰는 분들이 꽤 계시지만 그때는 지금보다도 훨씬 많은 가정에서 연탄을 썼으니까요. 그래서 좀 추워진다 그러면 진짜 내복을 많이 입었었습니다. 뭐 요즘은 첫 월급 부모님 선물로 뭘 사드리는지 좀 궁금하네요. 자, 올 한 해 현식님께서 하시는 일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그리고 공일공삼 님, 제가 저 아이디 볼 때마다 저 숫자가 뭘까라고 <laughs> 생각했었는데 역시나 생일이셨군요. 사십 번째 생일을 맞이한다고 하십니다. 뭐 예전에는 이날이 신정 연휴에 같이 잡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생일 축하받기 힘드셨다고 하시는데요. 맞아요. 예, 예전에는 신정, 구정 이렇게 따로 이야기를 했었죠. 지금은 사실 뭐 신정 개념이 없어져 가지고 그냥 구정, 그러니까 지금의 설만 남았는데 어쨌든 뭐 사십 번째 생일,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사십 대 입성 진짜 환영하고 축하해요. <laughs> 아니, 사십 대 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예, 좋아요. 자, 더욱더 열심히 열정적으로 보내실 사십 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제 걱정도 해주셨는데요. 뭐 방콕 그만하고 우리 쪼꼬랑 같이 산책도 하고 뭐 엘지 티움으로 허브 쌈채소 키우는 것도 좋다고 하셨는데 뭐 혹시 엘지 다니시는 건 <laughs> 아니시죠? 어쨌든 신경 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스테키님이 일월 일일 제 데이터가 <laughs> 충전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음, 그래요. 데이터 중요하죠. 예, 음, 학생이신 것 같습니다. 그쵸? 자, 스테키님의 데이터 충전을 <laughs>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도 올해는 더욱더 여러분들과 좀 더 자주 이야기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자, 우리 올해 진짜 열심히 그리고 행복하게 보내봅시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